그러다 보니까 교육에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컨설팅할 시간도 없고 제 투자할 시간도 없어서 학원을 접었고, 그렇지만은 제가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정답은 없습니다. 저도 학원을 했지만 꼭 학원을 다녀야지 공부가 가능한 건 아니에요. 제가 생각하건대 뭐 시간 내고 돈 들여가지고 학원 다니실 필요 없이 요즘 유튜브도 잘 돼 있고 또 네이버 카페 같은 데도, 그죠? 굉장히 경매 카페들 많이 있습니다. 큰 데도 많이 있고. 그런데 제일 처음에는 우선 기본 지식은 본인이 쌓는 것이 좋습니다. 네, 서점 같은 데 가시거나 아니면 인터넷상으로 추천되는 도서들 있지 않습니까? 경매 관련 한 4권 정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2권은 동기부여 차원에서 그런 책들 있죠. 재밌는 책, 술술 읽혀지는 책. 나는 이렇게 이렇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경매를 해가지고 돈을 이렇게 벌었다. 좋습니다. 뭐 또 한 건은 사건 사건마다 이런 이런 건이 있었는데 이 건 같은 경우에 내가 이렇게 해서 낙찰을 받아서 명도하는데 이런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나 이렇게 해결했다. 그런 것도 좋습니다. 무협지 같은. 멋있잖아요. 저도 그런 책 한번 쓰고 싶은데 할 말 되게 많은데요. <laughs> 그리고 또 2권 정도는 뭐냐면은 정말로 경매 이론, 지식적인 거. 그런 책을 한 2권 정도. 그렇게 한 4권 정도를 섭렵하시면 기본적인 건 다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유치권, 뭐 법정지상권 이런 이제 특수물건 제외하고요.